자, 이제 결승전입니다. 결승전. 네, 결승전 시작했습니다. 아, 좋아요. 1대0. 아, 처음에 좋게 시작했어요. 아웃. 2대0. 아, 시작 좋게. 좋아요. 좋아요. 아야야야, 너무 길어. 아, 끝까지 길게. 자, 1, 2. 2대2. 아웃입니다. 아웃. 아, 두 점을 롱으로 다 좋아요. 놓고, 그치? 잘 받아주세요. 그치? 아, 더. 나이스. 됐어요. 아, 역전날. 아, 자꾸 붙어줘야 돼. 누르면 안 되고. 놓고 다시 놓는단 말이지. 놓고 다시 앞으로 또. 이렇게. 아, 어제 예행 연습한 팀이 지역국, 네, 아웃이요. 지역국 결승에 붙었습니다. 어제 저녁에 예행 연습을 같이 했는데 결승에서 만났습니다. 오, 좋아. 아, 원래 앞에서 허싱을 하면은 뒷사람이 <laughs> 받기가 어려워. 아, 잘했는데 걸렸어요. 네, 김대식 선수 계속 잔소리하고 있습니다. 잔소리 많아, 김대식. 안 돼. 놓고, 그치? 아, 잘했어. 네, 김민희 선수 잘 났어요. 치려고 하지 말고. 논다고. 뭘 못해. 안 돼. 봐. 안 되지. 안 돼. 아웃. 네, 상대가 강하면은 잘 열다 보니까. 아, 그래. 빨리 움직여야지. 이거 뭐야? 아웃.
나 김현수 누나한테 쳤던 거.
온다니까. 아, 그렇게 대기만 하면 안 된다. 라인이 아웃이에요. 어? 대기만 하지 말고. 빨리 쫓아가 보고, 아. <laughs> 그렇지. 아니, 그렇게 되면, 아, 그렇게 놓으면 안 되는데, 또, 대기만. 아우, 라온 응원하고 있네. 논다니까. 아이, 그래서. 논다. 논다. 반대. 어. 아, 그렇게 흔들면 안 돼. 아, 그렇게. 그게 없어. 그렇지. 그렇지. 레드쿠션.
이제 시조 되겠네, 이제.
혼복 전문이야. 아. 제발, 제발, 제발. 빨리 가자. 반대로 와야지.
저 오네시 해갖고 저막 감기랑 형님보다 올리면 안 맞지 이따가.
<laughs>
게임에서?
조금 나왔지, 그 정도면. 논다. 아, 너무 꺾었어.
죄송합니다.
조용히 마음을
들어간 거야.
놓고. 아, 아까 못 이겨서 그냥 점수가 너무 좀. 그렇지. 지금 건네는 거지. 그렇지. 거기 뭐해? 아. 앉아야지.
드라이브를 쳐도 그냥 받는 게 아니야.
아, 한. 된다. 그렇지! 그렇지.
빨리 가야지. 어이, 다리. 아. 냈을 때 때려야지. 아, 돌려버려. 아. 훌. 와, 그거 들어가면서도.